안녕하세요, 코인 건달입니다. 오늘은 왁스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저희 코인 건달에서는 무료 코인 정보 소통방 운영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매매 타점 같은 정보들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 자유롭게 다른 분들과 소통 가능하시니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 타셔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왁스는 블록체인 기반 게임 아이템 거래용 암호화폐입니다. 왁스는 그리고 Worldwide Asset Exchange의 약자이고요. 십칠 년 십이월에 최초 발행되어 오늘 기준 시총은 이천칠백억 정도를 기록하고 있으며 유통량은 총 발행 한도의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유통되고 있습니다. 왁스 블록체인은 두 개의 레이어를 보유합니다. 왁스는 네트워크상 유효한 블록에 서명할 수 있는 생산자를 선발하기 위해 위임 지분 증명을 사용하고 이 합의 과정은 비동시적 비잔틴 장애 허용 비에프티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왁스는 초당 팔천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으며 독자적인 위임 지분 증명 메커니즘을 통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대비 에너지 효율적으로 채굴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왁스는 레이어 원 네트워크의 대표적인 프로젝트로서 약 팔백오십만 개의 지갑수를 보유하는 등 많은 유저들이 왁스 내에서 거래를 진행해왔습니다. 향후 왁스는 NFT 및 블록체인 게임사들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유저들에게 블록체인 게임 및 메타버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지속적으로 게임 아이템 경제산업 내에서 성장해 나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왁스는 또한 십팔 년 시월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카이버 네트워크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걸로 유명합니다. 이 카이버 네트워크는 이더리움을 만든 비탈릭 부테린이 어드바이저로 참여하고 있는 것도 정말 유명한 사실이죠. 이 때문에 왁스는 카이버 네트워크 상에서 거래가 가능해졌고 둘은 일반적으로 커플링이 된 코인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왁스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말 최고점을 찍고 꾸준하게 우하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현재는 바닥권을 형성한 듯한 모습입니다. 저번 달 초에 이렇게 매수세가 좀 강하게 나왔음에도 급등이 나오지 않았었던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왁스는 이런 경우가 지난번에도 있었습니다. 여기 작년 말 팔월에 매수세가 강하게 나왔죠. 사상 최다 거래량이었는데 이 터진 후에 오히려 우하향을 하면서 하락을 기록하다가 최고점까지 폭풍 상승을 했었는데요. 어, 그런 모습을 이번에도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왁스 신규 진입 타이밍이나 신규 진입 추천 종목 찾고 계신 분들 소통방 입장해주시면 관련 정보 활발하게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매매 타점까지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링크 통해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